일단은 여기 오늘 여기 서브에서 총 녹은 다이아가 뭐 140만 다이아 정도 된다는데 오늘이 제가 마지막 컨텐츠인가요?
산우랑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여기 서버 용루가 안 나오면은 오라는데 한강에서 기다린다고. 일단은 제가 체격만 캐릭으로 일단 해보겠습니다.
삼성
일단은 오늘 치우천님이 뭐 100만 다이아 넘게 날렸다고 하는데 일단 제 캐릭 일단은 뭐 18만 다이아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사실상 전설 도전은 아니고 일단 목표치는 일단은 컬렉션, 케레니스랑 헬바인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헬바인 아니구나, 노지심이구나, 노지심.
위튼 딸
만만형 오늘 150 만다야에서 망했습니다. 성공하십시오.
아이고 콩가루TV 우리 치우천님 또 이렇게 150만 다이아, 아이고 150만 다이아 뭐 얼마야, 아이고 참 3750 거의 3800인데 우리 또 치우천님 화이팅 하라고 여러분들 기 좀 주세요. 오늘 3800만원 써가지고 남는 건 추억밖에 안 남았네요. 1호 좀 해주시고요. 5,000원! 오케이 그만. 감사합니다 여러분들, 응원해주신 분들. 여러분들이 또 기가 모여서 우천씨 오늘은 제가 뽑겠습니다. 제가 먼저 정상에 올라가 있을 테니까 정상에서 봬요. 아니 뭐 저는 욕심 없어요. 욕심 없고요. 그냥 컬렉션만 채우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몇 마리가 나오겠습니까? 네? 여러분들 예상은 몇 마리가 나올까요? 요즘 겁나 안 나오긴 안 나오는데 일단은 지금 한 450장 정도 되나요? 450장. 택진이 형 입 벌리세요. 450 들어갑니다. 저는 많이 바라지 않습니다. 그냥 450 쓰고 그냥 두 마리만 주세요. 두 마리만. 예? 두 마리만 주세요 형님. 그렇! 저 재수없는 선대 파랭이가 나와야지 일단은.
군대 자리에서 만만방송 스피커로 듣는 중 헤드셋.
그렇지 그렇지. 비아그라 들어왔어요. 예? 솔직히 450 써가지고 추타 4 올리면은 솔직히 나쁘지 않죠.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. 저는 뭐 개돼지니까. 야 인간적으로 나와야지 이거는. 10만 다이아 전에. 야 이거는 나까지 안 나오면은 이거 뭐 이거 누가 이거 뭡니까? 타락한 케레니스가 트리플로 나와버리네. 와 너무 약타났다 이 새끼네 이거. 아 이건 아니지. 점점 멘탈에 약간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.
경자느님님 별풍.
돈줄이 막피냐고요? 닥치세요. 저는 막피한 적 없습니다 형님. 예? 나와 나와 나와. 나올 것이야. 막피 아닙니다. 외창 안 했습니다. 요 엄마나무 갑니다. 엄마나무 가서 야 멍청한 만만히 닥쳐라. 이 새끼가 지금 형 뽑는 형 지금 돈이 얼마 들어갔는데 이 새끼가 지금 무언할망정.
응원을 해야지. 아, 이거 좀. 아, 진짜 부탁할게요, 제발. 아, 저 좀 주세요, 진짜. 아, 빌어먹을 새끼들. 나 접을 거야, 진짜, 이씨.
10개 감사합니다.
접어가지고 그냥 용들랑 낚시방송 해야지. 씨. 아니, 한 마리만 주라. 아니, 한 마리 주는 게, 아니, 450에 한 마리 안 줍니까?
좀 줘라.
오호요버보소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
야, 10만에 안 나온다고요?
만만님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
장가났나, 이 새끼네. 뭐, 나 끌었나봐. 아니, 이 정도면 나와야죠. 다이아 먹방하는 거 아닙니다. 영웅 뽑기 하고 있습니다. 끝까지 기다리겠습니다. 전 NC분들 믿습니다.
바른이 89님 별풍선
자, 일단 믿습니다. 그래도 450인데, 아니 450인데, 450인데 설마 5만 남았습니다.
만만하 결과가 보이네.
올건빵은 좀 아니죠. 기분이 살짝 안 좋아질라 그러네요. 이거 안 나오면 접어야 되겠네요, 진짜로. 아, 이거는 한 장은 나올 줄 알았는데.
만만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어? 아니, 솔직히 말해서 한두 장은 나올 줄 알았는데.
다이아 법.
어? 그렇! 아, 일단 좋아요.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조짐이 좋아요. 나올 것 같습니다. 나올 것 같, 그렇지! 나올 것 같아요.
선 10개
나온다. 됐어요. 터진다. 낙 풀렸다. 제발 부탁한다. 한 번만. 진짜 열심히 할게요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잠 줄일게요. 아니, 저같이 열심히 한 새끼가 어디 있습니까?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진짜로. 아, 침 나올라 그러네.
본주님 막걸리세요. 당선
형조짐이 좋아 완전 조졌어.
실망하지 않습니다. 아, 장갑구나 이거. 이 새끼네는 안 줄 거네. 확실히 구섭이랑 다르네. 신섭은 얘네들이 확실히 양념을 쳐놨네요. 이게 450에 안 나오네요.
마포대교 가는 택시 부르셨.
450에 한 장도 안 나오네요. 아, 여기에서 한번 기대를 해보죠. 450에 사실상.
김택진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꺼.
택진이 형 어서오세요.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형님? 450 써가지고 이거 안 나온다는 게 한 마리가. 이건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요. 사실상 이 돈이면 차라리 마카오 가는 게 질편하게 놀고 오고 같은데.
개돼지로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예? 실망하지 않습니다. 네, 웃으면서 방송합시다. 아, 450이건 4500이건. 예, 힘들 때 웃어야죠 뭐. 웃어야지 웃어야지. 인상 쓴다고 짜증낸다고 NC 욕한다고 달라질 게 없습니다. 웃어야지 웃어야지 뭐. 용루야, 반포대교에서 만나자. 그 치킨 두 마리 시켜놔라. 소주 10병이랑 먹고 죽어버리게 그냥.
황은들현님
내일 아침에 사회 일면에 나와야 이 새끼를 배치하지. NC분들 하나 가야지. 하나 이거 뛰어내려야 이 새끼를 배치하지. 제가 희생하겠습니다. 예?
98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게임하다가 한 명 가야 돼 이거. 그래야 이 새끼들이 배치 족같이 안 하지. 제가 심청이 되겠습니다. 만청이 이한몸 바치겠습니다 여러분들.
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유서는 무슨 유서야. 뛰어내릴 때 그냥 쪽주머니에 민증 놓고 그냥 뛰어내리면 되지.
탑으로주세요님 별풍선 20
죄송합니다. 예, 농담입니다 여러분들.
개돼지로드님 별풍선.
그렇지 그렇지, 좋았어. 너무 심하다 해가지고 너무 안 나오니까. 게임 회사 욕해서 뭐 하겠습니까? 자신을 탓해야지 뭐. 안 한다 안 한다 하면서 돈 쓰는 자신을 탓해야지 뭐. 오, 괜찮은데요 지금? 뭔가 징징대니까, 에? 여러분들 잠 잘 오겠는데요.
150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저 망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450 날리고 잠을 편안히 잠을 주무시고 내일 출근이 개운하게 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. 에, 제가 뭐 희생하죠 뭐.
저는 한 마리면 됩니다. 한 마리.
김택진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, 500 더 가자고요?
매니저 중요한 순간에 하나 쓱 넣어드려.
다무세 형님. 500만원이 통장에 쌓여져 있는 돈이 전설은 더럽게 안 나오죠.
450버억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자, 좋아요, 좋아요.
1000버 가자.
자, 괜찮습니다.
뭐 넣어드릴까요? 말하세요.
실망하지 않습니다. 자, 괜찮아요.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죠. <laughs> 한 마리도 안 주는구나. <laughs> 좋아요. 한 마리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
개돼지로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예, 괜찮아요. 아! <laughs> 야, 개새끼들 이거 450. 그래, 그래. 괜찮습니다. 자, 하이라이트네요. 이게 또 두 마리씩 하겠습니다. 이게 인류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뭐 재밌다면야 뭐 450 그까짓 거 다시 벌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다시 벌면 되지 뭐.
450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주겠죠, <laughs> 야, 개새끼들 잘 먹어라. 450만원. 택진이 형 아가리 벌리세요. 450 들어갑니다, 형님. 아가리 벌리세요. 아! <laughs> 450 들어갑니다. 빌어먹으려나. 잘 맞고 잘 살아라. 와, 이렇게 안 나온다고요? 와, 오늘, 아, 그렇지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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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한 마리면 됐어요.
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한 마리면 됐어요. 한 마리면 됐어. 한 마리면 됐어.
같이 웃어요.
됐어, 됐어, 됐어.
키키키키키키키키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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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450버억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정말 개처럼, 돼지처럼, 닭처럼, 정말 가축처럼 열심히 하겠습니다. 나올 수밖에 없지, 이거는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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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자, 여세를 몰아서 한 마리만 더.
개돼지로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가자! 개새끼들아! 개새끼들아! 한 마리만 더 줘라, 한 마리만. 한 마리만 줘라, 한 마리만. 한 마리만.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. 한 마리만, 한 마리만, 한 마리만, 한 마리만, 한 마리만, 한 마리만, 한 마리만.
450버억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. 마지막인데. 나온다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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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며.
탁월한 선택입니다. 깔끔하게 접을 때 싹 접어버리세요.
아, 큰아들 저 씨.
아니고 아니 무슨 미치겠네.
아니, 이따지. 큰아들 왜 그래? 아들!
벌써부터 뭐 똥손이네 안 나온다 짓거리지 마세요. 주둥아리 5만원 쳐버립니다.
자, 괜찮습니다. 자, 어쨌든 뭐 450만원 써가지고 한 마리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교체해봐야죠. 헬바인을 뽑아야 되는데요. 충전 좀 하겠습니다.
NC소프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헬바인만 나와주면은 되는데 괜찮아요, 괜찮아요 여러분들.
너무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.
뭐 여러분들이 재밌었다면은 뭐 450 뭐 괜찮습니다.
유우 파이팅.
김태진님 100개 감사합니다.
김택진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네, 어서 오시고.
꺽.
와,
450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니 또 저 흐엉이가 와가지고 또 아이비를 뽑아. 아, 저 새끼. 헬바인만. 헬바인. 아이씨, 헬바인 없어버리네.
개새끼들아.
아이씨, 헬바인. 아이씨, 또 없어버리네. 아이 그러니까 이 개새끼야. 아이 헬바인 좀 주세요 제발.
김택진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
입 벌리고 있겠습니다.
나오긴 나온다며 NC에서 나오기는 욕만 나오네.
안마티아.
아이씨,
모니터 부셔버려 싶네. 아니 본주님 이거 막피.
헬바인.
씨발
헬바인.
씨발 나와라 좀. 다 하고 나서
아이 평소에는 잘 나오다가 이럴 땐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.
똥손이 아니고 아니 무슨 아 미치겠네. 그게 아프리카 방송 만만이 방송 아니겠습니까?
꾸기 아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야, 씨발 이거 벌써부터 뭐 똥손이네 안 나오.
콩콩이 보여줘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공 헬바인 또 없네.
홍콩이 보여주니 또 500개 감사합니다.
가즈아.
택진이 형 아가리 벌리세요. 다이아 또 80만원 더 들어갑니다. 입 벌리세요 형님. 80만원 더 들어갑니다. 아, 100태가 나올 때까지.
김택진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돈이 돈같이 안 보이는구나.
아안 개똥.
돈이 돈같이 안 보이는구나. 헬바인 또 없구나 이 개새끼들아. 마지막 남았구나. 방송 보고 있구나 이 새끼들.
김택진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마지막이네요.
님대 헬바인 하나 줄까? 200만 더 써라.
네 형님 하나만 주세요. 마지막 한 번만 돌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차피 마지막까지 가야 되니까 마지막인데. 아, 한 번만 부탁한다 진짜로. 아 진짜.
가자!
헬바인.
개새끼들아.
아이씨.
개새끼들아.
야이 18NOMA님 별풍선 18개
아이씨.
개새끼들아.
감사합니다.
아이씨. 아이 그러니까 이 개새끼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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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바르는데 거채 괜찮습니다. 일단은 450 써가지고 한 마리 뭐 나쁘지 않아요. 에, 다음에 전설 갈 때 편하게 가니까 세 마리만 더 먹으면 되겠네요.
김택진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군주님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
예?
꺼.
<laughs> 아, 좋네요. 기분 좋습니다. 일단은 나가주세요. 네, 전설 보러 오신 분들 전설 끝났습니다. 나가주세요. 아야, 이건 뭐 별풍선 받아가지고 복구 되겠습니까?